대기근이 내리다. 야훼께서는 기근을 내리시고 그 까닭을 예레미야에게 밝혀주셨다. 유다 백성은 모두 이 성문 저 성문에 모여 풀에 죽어 통곡하고 있다. 예루살렘 시민들이 땅에 주저앉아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온다. 세도가는 머슴들을 시켜 물을 길어다 먹으려고 하지만 이 우물 저 우물을 찾아다녀도 물은 마르고 머슴들은 상전을 볼 낯이 없어 빈병 들고 고개 떨어뜨린 채 돌아온다. 온 나라 어디에도 비가 내리지 않아 땅이 갈라지니 농부들은 기가 막혀 땅이 꺼지게 한숨만 쉴 뿐 들사슴은 새끼에게 뜯길 풀이 없어 낳아서 그대로 내버리는 형편이요. 노새들은 언덕 위에 올라서서 여우처럼 숨이 가빠 헐떡이며 뜯을 풀이 없어 눈이 다 흐려졌다. 그렇게 죄를 짓고 우리 어찌 벌을 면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야훼여, 주님의 이름에 욕이 들어가지는 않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을 배반하고 또 배반하여 죄를 얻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믿고 바라는 이여, 어려울 때 이스라엘을 구해주시는 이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행하십니까? 하룻밤 묵으려 들른 길순처럼 행하십니까? 어찌하여 갑자기 뒤통수를 얻어맞은 사람처럼 되셨습니까? 제 나라도 구하지 못하는 장군처럼 되셨습니까? 야훼여, 주께서는 우리 가운데 계시는 분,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백성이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백성을 너그럽게 보아달라고 나에게 빌지 마라. 내 말이니 잘 들어라. 이 백성은 나에게 마음을 붙이지 못하고 사방으로 쏘다니기 좋아하는 것들이라 보기도 싫다. 그래서 이제 그 죄를 잊지 않고 벌하기로 하였다. 단식하여 아우성을 친다마는 나는 그 소리를 들어주지 않겠다. 번제물과 곡식예물을 바친다마는 받아주지 않겠다. 나는 도리어 적을 끌어들이고 기근과 염병을 내려 이 백성을 모조리 죽이리라. 그렇지만 주 야훼님, 예언자들은 주의 말씀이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여기에서 평화롭게 살게 하여 주었다. 그러니 적이 쳐들어오지도 않고 기근이 들지도 않으리라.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 예언자들은 내 이름을 팔아서 거짓말을 하였다. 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그런 말을 하라고 예언자들을 보낸 적도 없다. 그것들은 엉뚱한 것을 보고 허황된 점이나 치고 제 욕망에서 솟은 생각을 가지고 내 말이라고 전하는 것들이다. 나 야훼가 말한다. 내가 보내지도 않았는데 내 이름을 팔아서 예언한 자들을 어떻게 할지 말하여 주겠다. 이 땅에는 적군이 쳐들어오지도 않고 기근도 들지 않는다고 하는 그 예언자들은 칼에 맞아 죽고 굶어 죽으리라. 그 예언자들의 말을 듣다가 굶어 죽고 칼에 맞아 죽는 백성들의 시체가 예루살렘 거리에 널려 있어도 묻어줄 사람이 없으리라. 그 아내와 아들딸도 똑같은 신세가 되리라. 이 백성이 그렇게도 죄를 지었는데 어찌 벌하지 않고 그냥 두겠느냐. 너는 이런 말을 백성에게 일러주어라. 내 눈에서는 밤낮으로 눈물이 흘러 울음을 그칠 수가 없구나. 처녀 같은 내 딸, 이 백성이 심하게 얻어맞아 치명상을 입었다. 들에 나가보면 칼에 맞아 죽는 사람들 뿐이요. 성 안에 들어와 보면 굶어서 병든 사람들 뿐. 예언자들이나 사제들은 알지도 못하는 나라에 끌려가는구나. 유다 백성을 아주 저버리셨습니까? 시온은 실증이 나셨습니까? 어찌하여 우리를 죽도록 치셨습니까? 평화가 오리라고 기다렸더니 좋은 일 하나 없군요. 행여나 병이 나을 때가 있을까 하였고 기다렸더니 무서운 일만 당하게 되었군요. 야훼여, 우리는 스스로 어떤 못할 일을 하였는지 잘 압니다. 우리 조상들이 어떤 몹쓸 짓을 하였는지도 잘 압니다. 우리는 바로 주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명성을 생각하셔라도 우리를 천대하지는 마십시오. 주님의 영광스러운 옥좌를 멸시하시지 마십시오. 우리와 맺으신 계약을 마음에 두시고 깨뜨리지 말아주십시오. 다른 민족들이 받드는 허수아비들 가운데 비를 내려줄 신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하늘에 단비를 내려줄 수 있습니까? 야훼 말고 비를 내릴 수 있습니까? 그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은 야훼뿐이시기에 우리는 우리 하나님만 바랍니다.